정말 제가 진짜 일했습니다. 사람들은 제가 일을 안 한다고 생각하는데 저 진짜 일합니다. 자, 세균탄 리모트, 저는 카디스, 그 다음에 서스펜스, 삼지자. 저는 개인적으로 이 친구를 너무 좋아합니다. 이름이 너무 예쁘잖아요. 삼지짱, 우리 짱, 우리끼리 짱 짱 짱 짱. 왠지 나는 이게 삼지짱 이 친구가 너무 이쁘고 정이 가고 왠지 신뢰가 가고 믿음이 갑니다. 다른 애들은 추천해서 쓴 것들이고, 그래서 저는 되도록이면 약을 안 치려고 했습니다. 사실은 이제 이 친구만 치려고, 이게 황 성분이거든요. 이 친구만 치려고 했는데 안 된다면서 또 내를 또 작살 냅디다. 그래서 제가 졌습니다. 그래서 심하게는 안 치고 적당하게 흉내만 했습니다. 자, 저 정말 정말 이 한 통 쳤습니다. 정말 이 20리터 이거 정말 제가 한 통 쳤습니다. 짊어지고 보십시오. 제가 지친 만큼 깔때기도 지쳐 있답니다. <laughs> 제가 맨날 나 진짜 진짜 잔소리 듣기 싫은데 진짜 진짜 선수가 되고 싶은데, 근데 이 농부의 길은 알아도 알아도 더 어려운 것 같아요. 근데 이 사람 말도 맞고 저 사람 말도 맞고 다 맞는데 일단은 자연한테 맡겨라. 아직까지 내는 지식이 부족하기 때문에 내 지로는 자연한테 맡기자. 햇빛과 물과 흙에 맡기자. 이런 주의입니다. 아유, 콧물 난다. <laughs> 아니 형님, 아니 형님 거 누름병이 약간 온 것 같아. 제가 저 안에 주화마늘 어떻게 상태가 어떤지 한, 그러니까 저 안에 거 일단 형님 한번 확인해 볼게. 이봐라, 이거 물을 댔는데도, 우와, 막 물을 댔는데도 봐봐, 바닥이 다 짜게졌다니까. 우와, 주화는 대박인데. 아, 이게 이제 주화, 우와, 대박. 와, 대박이다. 주화 올해 다 실패인데 이거는 또 어째 이렇게 다 살았지? 어? 아니 그래 형님, 이거 부집하고 비닐하고 두 개 버려 이중으로 했는가? 아니 이중으로 했다고? 근데 그래? 요번에 이중으로 했던 사람들 다 주화 마늘이 다 녹아버렸다 했는데 여기. 근데 엄청 좋네. 근데 잘 됐을 때는 뭔가 이거 했거든. 그게 궁금하네. 자, 이게 아이고, 주화 아, 1단계. 와, 창녕에서 내가 본 주화마늘 요번에 농사 중에서 이렇게 잘 된 주화 마늘은 본 적이 없습니다. 거의 반 정도는 대머리 상태. <laughs> 근데 여기는 완전 우리 형님이 여기 그 면장님 사모님이거든요. <laughs> 알겠습니다. 아, 갈게요. 잠깐만. 와, 형님 마늘. 근데 형님 이거 뭐야 이거. 어? 내 거보다는 좀 부실해. 일단 왕초자보단 부실해. 일단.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 마늘 때도 내보다 더 약하구만. 면장님 마늘 마시면 뭐하노? 내보다도 마늘이 더 보세요. 제가 항상 테스트하죠. 내 손가락으로 테스트 봐라. 내 손가락이 더 굵다 이가. 면장님 마늘보다. 내 마늘은 내 손가락보다 더 굵었는데 여기는 면장님 마늘은 내 손가락보다 가늡니다. 슬립합니다. 아이고 아이고. 오늘도 너무 왔다리 갔다리 힘듭니다. 오늘도 여기 스톱하겠습니다.